배당금을 받는다고요? 그럼 도대체 언제 들어오고 어떻게 통장에 찍히는 걸까요? 저도 처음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래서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실제로 배당금을 받아본 경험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배당금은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에게 기업이 이익을 나누어 주는 돈입니다. 이 돈은 일정한 시기에 정해진 방법으로 지급되는데 처음엔 이 과정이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배당금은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지급하는 기업이 많습니다. 하지만 몇몇 기업은 분기마다 지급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정확히 언제 내 통장에 찍히는 걸까요? 이 부분이야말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지점입니다. 먼저 기업이 배당을 하기로 결정하면 배당 기준일을 공시합니다. 이 기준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배당금을 받을 수 있죠. 배당 기준일이 지나고 나면 기업은 배당금 지급일을 다시 안내합니다. 대부분의 국내 기업은 기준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지급하는 편입니다. 지급일이 되면 내가 주식을 보유한 증권사 계좌로 배당금이 입금됩니다. 증권사마다 입금 시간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당일 오후에는 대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SCHD는 3월 말 기준 보유 시 4월 중순에 입금이 되고 지정증권사 MTS에서 배당 내역 탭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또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했다면 자동으로 통지 문자가 오기도 합니다. 배당금이 들어오면 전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금이 먼저 공제됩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주식 배당금에는 15.4%의 세금이 붙습니다. 이 세금은 배당금을 지급할 때 자동으로 떼고 나머지 금액만 내 계좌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받는 금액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 해외 주식의 경우 국가에 따라 세율이 다르고 이중과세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로 일부를 환급받기도 하죠. 배당 기준일에 주식을 보유했다면 지급일에 자동으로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즉, 배당 기준일 전에 매수해야 하며 그 다음날 매도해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일에만 주식을 잠깐 보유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득은 아닙니다. 배당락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고려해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배당금만 보고 투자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죠. 배당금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로 쓰거나 다시 주식을 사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배당금을 재투자해 복리 효과를 누리기도 하죠. 이렇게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 원금과 배당금이 함께 늘어납니다. 물론 매번 배당금을 현금화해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본인의 투자 성향과 목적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배당금은 꼭 주식 일주만 있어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일주만 가지고 있어도 지급됩니다. 배당금을 받은 후 바로 주식을 팔아도 될까요? 배당 기준일이 지난 뒤라면 언제든 매도해도 배당금은 지급됩니다. 배당금 지급일에 주식을 보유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나요? 배당 기준일에만 보유하고 있었다면 지급일에는 보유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배당금은 기업의 이익을 주주와 나누는 소중한 수익입니다. 일정한 시기와 절차에 따라 지급되니 이 과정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한번 경험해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도 직접 배당금을 받아보며 투자에 대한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했던 언제 어떻게 배당금이 들어오는지 이제 조금은 감이 오시나요? 앞으로도 현명한 투자 생활을 응원합니다.